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아, 네, 생각해보니까 뭘 못 사가지고 왔네요.
아!
왜?
어?
아니 뭐 사가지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집들이잖아.
선물 없어?
어? 아, 안 사왔지. 아, 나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와가지고.
아 진짜? 나갔다 올래 그러면?
<laughs> 다음에 올 때 사올게요. 다음에 올 때.
아 그러면 그냥 오늘 밥 먹는 거 더치페이로 할래?
아, 오늘?
어.
아, 내가 그럼 쏠게요.
나 한 60만 원치 시켰는데.
형이 싸 이거는. <laughs> 다음에 올 때 선물 사올게. 아, 그거 같다.
네.
네.
그래요.
구조가 되게 신기하다 여기.
선물 사왔어?
어? 에?
<laughs> 아, 잘했어요.
야 근데 집 구경을 시켜줄까 말까?
시켜주면 그게 낫지 않나? 나는?
일단 내 유튜브에 집을 다 보여주긴 했는데 그래도.
미안한데 형 유튜브 안 봐갖고 좀 시켜주세요. 네, 잠시만요. 아니 근데 케이씨 같은 경우는 나 진짜 궁금한 게 여자친구랑 연애 좀 잘하더라?
네.
그러니까 저는 궁금한 거 있어요.
연애 잘하고 있죠.
왜 존댓말이에요 여자친구랑?
서로 좀 더 존중해주고.
아니 근데 존칭 쓰는 게 안 싸운대.
<laughs> 아니 존댓.
네, 진짜로.
아니 그러면 너무 어색하지 않아? 여자친구랑 존댓말 하면은.
아 근데 니들 여자친구 지금 없잖아 둘 다.
아, 예.
근데 왜?
형도 존댓말 하지 않아?
저요?
뭐뭐 했어요? 밥 먹었어요?
아 그건 그분이 나이가 너무 많아서 그랬던 거 아니야?
이거 하셨어요? 이거 해도 되나요? 농담이고 전 바로 말 까요. 미안한데 연상이고 뭐고.
키스 갈겨도 되나요?
그렇지. 허락 안 해주시던데요?
네.
윤종아 박서아 어때?
야 맞다.
와, 이거 개 좋다.
내 니한테 전화했었잖아.
아 맞아, 전화 왔었다 그러고.
그게 서아가 니 괜찮다 그러더라.
아, 남자친구 없어?
없어.
나는.
야 너 괜찮다 그러더라.
아, 나는!
<laughs> 아니 막 사람들도 막 몇 명 왔었어 피셜로 막.
나 박사아 누나 좋던데?
아 그냥 방송용으로 말한 거겠지.
서아 누나가 몇 살이지?
34.
넷이구나. 잘 만나봐. 아, 야, 좋아. 너 연상 만나면 좋아.
너 너보다 아 진짜?
나는?
키 몇이야? 키 몇이야?
나는 좀 컷이라고 했다고.
아 라디 왔나? 라디 왔나? 아 근데 라디 잘생겼다.
우리.
야 이제 좀 약간 이 스킨에 나 적응했어.
근데 나 라데시가 그때 말했던 게 얘 뱀눈 아니야.
아, 근데 나 진짜 아니 나 벗은 게 나 아니 나 진짜 나 이거 평가 좀 해봐.
벗어봐, 벗어봐.
아니 왜 표정이 왜 갑분싸죠?
아니 라데시 잘생겼어.
아니.
오늘 컨텐츠 얘기할게요.
어 있어 또 뭐예요?
네네네.
아니 뭐야?
나 나왔다.
진짜 몰라요 우리. 뭔데?
이구동성으로 말해. 하나 둘 셋 게으른 천지. 하나 둘 셋 게으른 천지.
하나 둘 셋.
아이.
아 왜?
글로벌.
아 우리 넷이.
자 그러면 오늘 컨텐츠에 대해서 좀 약간 시청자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5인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서바이벌식으로 여기서 한 명이 아웃을 합니다.
네.
그리고 제 롤스로이스에서 혼자서 술 마셔요. 캠을 켜고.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씨발 너 또 인기 투표.
아 오버 아니 오늘 집들인데.
아 이거 나 잠깐만 이거
여자 게스트 두 분 오십니다.
어?
그건 좋은데 잠시만요. 이거 잠깐만.
아 그러면은 그 한 명 빠지는 사람은 뭘로 정해요?
아 이거 했는데.
그분한테 인기 투표를 했죠.
난 자신 있어. 난 꼴찌 안 할 거라고 봐. 진짜로.
자 그러면 게스트 분이 도착을 하셨고,
예. 오!
게스트분이 누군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야, 진짜요?
네.
뭐야, 뭐 영상 있어요?
이분입니다.
아, 김예솔.
김예솔, 김예솔,
아, 예솔이?
자,
자, 그러면 3등부터 말씀해 드릴게요.
아니 케미 미쳤네.
네.
자, 예솔이가 뽑은 남자 BJ 염크루 인기순위 3등
아, 난 3등이면 최소 1, 2등 해야지.
염보성.
아,
야, 그래도 여기 있는 거잖아.
나 진짜. 그래, 인정을.
여기 있는 거잖아. 자, 그리고 2등 케이.
그냥 보지도 않고 나가시면 될 것 같은데. 나가, 바로 나가. 그대로 나가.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왜? 정윤종
바로 땡겨.
1등.
오!
K가.
진짜야?
아, 근데 예솔님 아니 어이없네요.
근데 저라뎃이 이 새끼야, 야중 유튜브 월클하고 좀 뽕 많이 찼어.
아세요?
이게 너 현실이야.
아니 뽕이 아니고 아니라 아니 왜?
야, 저라뎃 이게 너야. 너야, 라데사.
라데사 롤스로이스.
그래.
아니, 난 저라뎃님 잘 모르는데 그럼 어떡해?
자, 이거 들어.
아, 저라뎃을 잘
아, 잘
잘
몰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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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까 형이.
만났다.
안녕하세요.
우리 말 들려요?
네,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아, 들려, 들려, 들려.
야, 라데사 들리나?
제 미필이라 무전기 쓸 줄 몰라. 진짜로 제 미필이라.
아니 예솔님 진짜 죄송한데 4등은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진짜 모르겠어요.
진짜 삐졌다.
아니 근데 죄송한데 누군지 모르면은 한번 검색이라도 해보고.
네. 네. 근데 알긴 아는데 그 한 번도 우리가 초면이잖아요.
네. 아니 예솔님은 나 어떤 게 아쉽냐면 다 어떻게 보면 다 아는 사람이잖아요.
저기서 왜 설명하고 있어.
네.
그러니까.
그 도전 정신이 좀 아쉽다는 거예요. 왜냐면 저는
<laughs>
아,
처음이면 저에 대해 알아가면 되잖아요.
별로 도전하고 싶지 않은.
별로 도전하고 싶지 않아.
아니, 도전하고 싶으면 도전을 했을 텐데 뭔가 머리가 왜 그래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저 23살입니다.
아니, 근데, 아, 예솔님, 아, 죄송한데. 아, 예솔님 몇 살이세요? 아니 이게 지금 나이가 어려서 그런데
네.
한잔 하자.
아, 원래 좀.
아, 짠.
그 멋이란 걸 깨우치는 그런 그 나이들이 딱딱 있어요.
아.
예솔님 지금 어려서 그런데 이게 멋이에요.
아.
아, 우참하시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동네 아저씨가 훈계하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예솔님 지금 너무 괘씸한 게 뭔지 아세요?
<laughs>
네?
저도 도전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사정으로 한 거예요.
아.
말 잘한다 쟤.
잘해, 방송 잘해. 보조석으로 가, 보조석으로.
안녕하세요.
아, 예솔 왔어.
아이고, 예솔이.
뭐야, 왜 저분 저기 혼자 있어요? 아, 그래? 내가 사정으로 뽑아서 저기.
아니 이제 쟤한테 관심 주지 말죠.
그래.
네, 왔잖아요.
아, 우리끼리 먹자.
게스트 왔.
네. 아, 뭐야? 아, 죄송해요.
아, 이 새끼 뭐야?
야, 뭐해?
끌려고 하는 거야.
아, 관심 주제, 관심 줘, 관종이야, 관종.
관심 주죠. 관심 가져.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우리 4명이서 술 먹방하고 그러고 나서 20분 뒤에 재투표에서 꼴등 아웃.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분위기가 좋으면은 우리가
그치?
그렇지.
근데 우리가 얘 분위기 띄워줘야 돼.
그러게. 아, 그럼
그러면 술이에요?
할까요?
잘해야겠네, 예솔이한테.
존나
그지, 그지, 그지.
감사합니다. 젓가락이 없네.
젓가락, 젓가락.
젓가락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젓가락이. 감사합니다.
짠.
짠.
그쵸. 네.
아, 죄송해요.
아니 근데 보성이가 이 말하긴 했어.
계약 뭐라고?
자기 3등 한 거 기분 나쁘다고.
왜요?
아, 그래서 예술.
자기가 1등일 줄
자기 무조건 1, 2등.
아, 나 예솔이 우리 그때 좀 재밌었잖아, 합방했을 때, 그치?
알았대요?
좀 좋은 추억, 좋은 추억 아니야?
아, 그때 재밌었지, 맞지? 나 너무 감자같이 됐어요, 갑자기.
그거랑은 또 그거랑 상관이니까.
<laughs>
아니 나 얼마 전에 방송 보니까 나 섭외한 이유가 뭐냐면 6,000명이 보는 거야.
맞아.
아 근데
그래.
갬방 하는데.
어.
쌩얼 깡패 똑같아. 뭐,
근데 얘는 피부가 말이 안 돼.
아니 근데 나 피부 그렇게 안.
근데 쌩얼 똑같진 않던데.
어쩌라고. 너 거기 가고 싶어?
안돼. 아, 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예솔아.
근데 이런 말 해도 될까? 예솔이 좀 쌩얼이 더 낫더라.
진짜?
아 진짜로.
하려고 바라진 않네 진짜로.
아니야. 진짜 쌩얼이 진짜 이쁘더라고.
아, 나 진짜.
왜 기억 못해?
아 그거는 빡세죠.
또 안 좋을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
그지.
적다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아, 싶은.
맞지?
아, 저 아, 억울.
아, 저라뎃 개새끼야!
아, 억울한다고.
아니 생각 없겠다. 방송 생각만 있겠다, 그지?
아, 방송 열심히 해야죠.
이 목표가 있으니까.
예솔이 뭐 그.
아, 저 뭐야 저거. 아 다이치다 또.
아, 저 새끼 아, 또 뭐.
아, 나 저.
아, 근데 저거 안.
<laughs> 아, 쟤 뭐야 쟤. 아, 씨.
다음 오빠야.
아, 근데 라데. 아, 근데 얘가. 아, 이거 근데.
예솔아 왜 그래 오빠.
아,
그러면 제가 예솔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솔아 혹시 꼴등 누구야?
오빠 아직 안 나갔어?
라데사! 들어온나 들어온나 들어온나!
나 한마디만 할게. 자, 두고 보자.
아, 살짝 심쿵한 적 많아.
아, 그래서 어땠어?
안녕하세요.
설마 족같더라.
아니 나는 이런 건지 몰랐지. 그거 하는 게 순위가.
예솔아, 사람 때려놓고 미안하다면.
에?
저 근데 혹시 제 목소리도 들려요?
아, 들려요.
야, 너무, 아, 그러니까 죄송한데 너무 잘 들으니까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 존나 방송에 존나 방해하거든요.
야 근데 예솔아, 아까 잠깐 라데시랑 그 차에서 대화했을 때 나쁘지 않았지?
에? 아,
라데시 좀 매력있지 않냐?
매력 있어서 말투가 약간.
정말?
<laughs> 아니 여기 영크루 말투가 원래 이래요?
아, 예솔아, 미안한데 이거 우리 아빠 말투인데?
아, 아 너무 좋아. 나 따라 맨날 따른다.
우리 아버지 엄마한테 말할 때 이렇게 얘기해.
맨날 따라하는
아니 저 여러분들 우리 한 잔 먹자 형들.
아,
아, 형.
우리가 저도 좀 너무 심심해서 온 건데.
예솔, 아, 미안.
아니 근데 안 되겠다.
방송이라.
이 새끼
아, 왜 저래? 아, 뭐.
너무 나대네. 그러니까
아, 나 궁금한 게 예솔아, 넌 뭐 이상형이 어떻게 돼 그러면?
저요?
어.
무쌍에 게임 잘하고 귀여운 사람 그리고 재밌는 사람.
어.
<laughs> 저들 잠깐.
팀에 <laughs> 나도 이거 받아치려다 안 쳤거든. 아, 왜냐면 또 라데시 고치시마니까 안 되거든 이거.
왜?
그 읽지마 이씨. 멈춰.
나잖냐?
아니야, 나 근데 좀 어이가 없는 게 난데? <laughs> 아, 난데?
아, 내가 솔직히 얘기할게. 아, 내 예솔아.
아, 무쌍하게 게임 잘하고.
근데 다음 게스트분 오셨거든.
아 그러면 교체할까요?
야 이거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짧긴 짧네.
아 그럼 뭐야 이거 들고 가도 돼요?
아니, 어쩔 수 없죠.
나 이거 들고 가도 돼요? 안녕
얘들아 빨리 와!